야, 이 우리 팀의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?
대표팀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.
빨리 대표팀 수준. 내 수준이 그 정도 같아? 감독님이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것 같아.
아니,
아시아의 대표팀? 일로 와. 너, 일로 와.
네.
너 감독님하고 나 잘 알지?
네.
아시아 수준 같아?
아니요.
저리로 와. 어느 수준 같아?
세계 일 등이요.
세계 일 등. 이거. 우리가 세계 일 등이야? 아직 한 명도 안 나왔는데? 내가 생각할 때 세계 삼 등이다. 세계 삼 등.
네.
야, 몇 년 차야?
네. 저 이제 이 년 차.
이 년 차인데 감독님하고 내 생각을 이해를 못해?
아니요.
일로 와. 니 오늘 거짓말해서 걸렸지? 이빨 깨물 뒤로 돌아. 왜 거짓말을?
죄송합니다.
어? 죄송해. 죄송해. 죄송한 걸로 끝나면 안 되는데.
다시 거짓말 안 하겠습니다.
어. 너 일로 와. 너는 몇 년이야? 응.
오래됐습니다.
근데 이런 이야기를 들어야 돼?
아니.
너는 나한테 두 번 맞았지?
네.
왜 맞아야 돼? 선생님들은 다 널 응원하고 널 다 좋아해. 어? 근데 그 왜 거짓말을 해? 너 정말 대단하다고 다 했잖아. 넌 차세대 야, 야. 넌 차세대 경주시장의 에이스야. 이제 믿고 있다. 믿고 있다고. 믿고 있다고. 어? 다 믿고 있다고. 내가 야 너를 때렸을 때도 지난번에 그 나갔을 때도 한참 믿고 있는데 나가가지고 때렸다고. 어? 믿고 있는데 이러면 어떡해?
저,
어?
죄송,
체중의 문제가 아니야. 체중 뭐 일, 이 킬로그램 문제가 아니라니까 이거는. 우리는 믿고 있는데. 어? 차라리 아유 먹었습니다. 이야기를 하지. 그게 우리는 속 시원한데 욕먹고 있는 거 보는 게 마음이 편하나? 일로 와. 응? 응? 욕먹고 있는 거 당연하나? 왜 돌아오는 거 아니야? 나는 네가 좋다. 감독님도 니를 좋아한다. 왜 그래?
죄송.
잘하신다.
체중 늘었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다, 야, 이 야. 체중 늘은 게 문제가 아니라고. 어?
잘하.
우리는 체중이 문제가 아니다. 왜 우리를 못 믿노? 어?
아닙니다.
야!
혼나.
일로와. 너는 아무 죄가 없다.
네.
이빨 깨물어. 어디서, 이씨. 양아치 짓을. 어? 야!
네.
그 괜찮아. 니 어디서 양아치 짓을 해? 어?
죄송합니다.
너 코치 쓰레기 같은 인간한테 밑에 있다가 감독님 밑에 와가지고 운동 제대로 배우고, 어?
선생님, 그거 얘기하시면 안 돼요.
네.
그래 했으면 너 이제 제대로 길 들어왔잖아. 일로와. 이빨 깨물어. 근데 일 년 쉬다 와가지고 내가 봐도 감독님이 배려해 주더만. 근데 거짓말을 해. 어? 왜, 왜 맞는지 아나?
아닙니다.
네가 못 맞아서 얘가 대신 맞는 거다. 알겠나?
와, 말려노.
어? 얘 죄 없다.
와, 말려놨네.
어?
죄송합니다.
나는 기본적으로 감독님이 뭐 너 뭐라 하고 하면 나는 심하다고 생각 안 한다.
네.
왜 그런지 아나? 기본적으로 너희 히스토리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. 알겠나?
제가
나가.
제가
나가! 너는 맞을 자격도 없어. 절로 가.
제가
절로 가. 절로 가. 일로 와. 일로 와. 그따구로 해?
손 안 대고.
그따구. 일로 와. 나가.
짜지 마.
야.
짜지 마.
야.
짜지 마라.
네.
아프나.
아닙니다.
죽을래, 나한테.
아닙니다.
진짜? 야, 부탁을 할래, 나하고.
아닙니다.
너는
죽을래?
아닙니다.
좀 죽고 싶은 거지.
뭐가 문제고? 어?
빨려 나갈래 나가고.
아닙니다.
그래.
살고 싶지?
네 기본적인 멘탈이 다시 봐.
이걸 다, 다 넣었어. 와인 와인 좀 있습니다.
아이고,
이거는 그거를 좀 바뀌는 사이하고 제가 또 남아있습니다.
드릴까? 내일부터 네 뭐 쿵한 표정 보인다 하면 니는 가만 안 둔다. 알아서 나가.
책임을 져라. 거짓말 한 거에 대해.
야, 니는 씨, 야, 니는 니는 일요일까지 먹을 자격 없어.
네 자격이 없다. 네 스스로 밥을 해.
알았어. 그건 내 권한이야. 니 입 딱 다물고 니 알아서 체중 만들어놔.
네. 네.
나가. 야.